요즘 용인에서 가장 핫한 곳이 어딘 줄 아십니까? 우리 용인제일교회 글로리센터요. 물론 이곳 글로리센터도 참 핫한 곳이지만 용인에서 요즘 그렇게 핫한 곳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주말만 되면 사람들이 이곳을 그렇게 찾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곳이 어딘 줄 아세요, 여러분? 에버랜드? 에버랜드도 아니고요. 바로 이곳입니다. 로또 명당. 용인에 있는 로또 판매점인데요. 이곳에서 로또 1등이 무려 19명, 19번 당첨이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소문이 나가지고요, 주말만 되면 사람들이 로또를 사러 그렇게 용인으로 몰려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하도 사람들이 차를 가지고 많이 와서 이 동네 정체가 엄청 심각하다고 그래요. 급기야 용인시에서 이곳 정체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 예산 2억 원까지 투입해서 도로까지 만들어준다는 뉴스를 제가 최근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살아갑니다. 자본주의 속에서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든 돈을 많이 벌어보려고 애를 쓰고 하루하루 열심히 일하고 장사하고 그래서 돈을 벌어보려고 애쓰지만 그렇게 성실하게 일하는 것만으로는 성에 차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로또를 사서 대박을 꿈꾸죠. 근데 사실 여러분, 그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여러분, 영끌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영혼까지 끌어모은다? 이 말이 왜 나왔냐면 한국 사회에서요, 대박을 치려면 성실히 일하는 걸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을 사거나 주식을 사서 대박을 노려야 하는데 그걸 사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있는 돈 없는 돈 뭐 다 대출받고 어떻게든 끌어오고, 그것도 안 되면 심지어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부동산 주식을 사서 대박을 꿈꾼다는 요즘 세대를 풍자하는 말이 바로 영끌이라는 단어입니다. 저는 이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왜 지금 우리의 현실과 상황이 이래야 하는가 라는 우리네 현실에 대한 자괴감이 들기도 하지만, 더 안타까운 것은 그것을 대하는 이 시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현실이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고귀한 인간들이 그 인생을 그렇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 인간이 소망에 둘 게 없어서 그 종이 쪼가리에 적힌 숫자, 그것도 여러분 814만 5,060분의 1, 말도 안 되는 확률이죠. 번개 맞아 죽을 확률보다 더 어렵다는 그 확률에 자신의 미래를 두고 살아가고, 그 돈이 뭐길래 그 돈을 벌어보고자 자신의 영혼까지 끌어들여서 부동산을 사고 주식을 사고 그렇게 해서 돈이나 벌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그러나 그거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 중에 버는 사람보다 잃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에 자신의 미래를 투자하고 소망하는 안타까운 모습이 목회자인 저의 마음을 참 아프게 합니다. 그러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요즘 사람들의 삶이 얼마나 어려우면, 얼마나 힘들면 그렇게라도 대박을 꿈꾸겠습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애써도 달라지지 않는 이 현실 속에서 그렇게라도 해서 뭔가를 이뤄보겠다는 그들의 마음 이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분, 그분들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에요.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면 여러분 그렇게라도 대박을 꿈꾸겠습니까? 대박을 꿈꾸는 그분들의 마음이 잘못되었다기보다는 여러분, 대박을 꿈꾸려면 제대로 꿔야죠. 되지도 않을 것에, 말도 안 되는 확률에 소망을 두고 그것에 끌려다니는 우리의 모습이 참 안타까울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인생의 진짜 대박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소망을 두려면 이런 것에 소망을 두시고요, 여러분 미래를 투자하시려면 이런 것에 제발 투자하세요. 맨날 맨날 대박 대박 하면서 헛되고 안 되는 것에, 확률 없는 것에 마음을 두지 마시고 진짜 되는 것에 마음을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박 나세요? 정말 대박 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 인생이 정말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우리 인생의 진짜 대박이 뭔지를 아셔야 돼요. 우리 인생의 진짜 대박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짜 대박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게 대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여러분 인생에 대박이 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제가 앞에 있어서 대놓고는 말 못하지만 속으로는 우, 그게 뭐야 하시는 분들이 분명 여기 계실 거예요. 왜 그러시는지는 제가 알겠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는요, 예수 믿는 것만큼 엄청난 대박이 없어요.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 인생의 대박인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는 걸 너무 우습게 여기지 마세요. 여러분, 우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요, 죄인이라서 그런지 인생도 마치 저기 강원랜드 카지노 노숙인들처럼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전혀 확률 없는 대박을 꿈꾸며 매일매일 눈이 벌게 가지고, 그러니까 인생이 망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이 대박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이 왜 우리 인생의 대박인지 여러분 분명히 깨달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을 통해 여러분 인생의 완전한 대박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왜 대박이냐면 우리가 한 것에 비해 말도 안 되는 엄청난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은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엄청난 대박일 수가 없는 거예요. 대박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대박이라는 게 뭐예요? 자기가 한 일, 자기가 투자한 것에 비해 엄청난 것이 주어지기 때문에 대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로또를 삽니까? 로또 하나 얼마예요? 500원이에요? 1000원이에요, 여러분? 로또 하나에 500원, 1000원인데 그거 하나 사서 정말 잘 되면 적게는 10억, 많게는 뭐 30억 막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대박을 꿈꾸며 로또를 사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무슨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 의심치 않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믿는 거예요. 끝이에요, 여러분. 오늘 사부 예배 때 세례식이 있잖아요. 세례받는, 오늘 세례식에 참여하는 분들은요, 오늘 정말 대박 난 거예요. 세례 받기 전에 입으로 다들 시인할 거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의 인생은 앞으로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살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입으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고 그것을 공중 앞에서 선포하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게 별로 없어요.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하는 것에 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는 엄청 커요. 너무너무 커요. 일단 우리에게 영생이 주어집니다. 영원히 사는 것. 진시황은요, 그렇게 오래 살고 싶어서, 영원히 살고 싶어서 불로초를 찾아 헤맸지만 영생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찾아 헤맸는데도 얻지 못했던 그 영생을 우리는 얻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영생 좋죠. 영원히 사는 거 좋아요. 하지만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 같으면 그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영생은 어떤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우리가 사는 영생에는요, 눈물이 없어요. 이 땅에서 정말 우리가 힘들어하고 고통받는 그 사망이 없고 애통이 없고 슬픔이 없고 질병이 없고 아픈 것이 없어요. 한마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 상태에서 영생을 누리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만 없으면 또 뭐예요? 없는 건 없고 있어야 할 건 또 있어야 되잖아요. 좋은 게 있어야 좋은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21장은요, 우리가 가야 할 천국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주는 내용이 요한계시록 21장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요한계시록 21장의 말씀을 다 읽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다 읽을 수가 없어서 앞부분만 읽었는데요. 여러분, 우리 21절 우리 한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12문은 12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아멘. 우리가 영원히 살아야 하는 저 천국, 길은 정금이래요. 문은 진주로 되어 있대요. 물론 여러분 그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요한계시록은 여러분 상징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좋은 곳 천국, 그 천국을 우리 인간의 그 짧은 언어로, 우리 인간의 그 표현으로 그것을 어떻게 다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인간이 가장 비싸다고 생각되어지고 가장 좋다고 표현할 수 있는 게 고작 보석이고 금일 수밖에 없어서 그냥 그렇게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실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요한계시록 저자가 가장 좋은 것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렇게밖에 도저히 표현할 수 없어서 문은 진주로 되어 있고 길은 정금으로 되어 있다. 저는요, 천국은 우리가 표현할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는 가장 좋은 곳이 천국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인간의 머리로 상상할 수 없고 우리 입으로 표현할 수 없는, 가보면 알아요. 가보면 알아요. 도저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곳, 그곳이 천국인 거래요. 그 좋은 천국에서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되는 거예요. 아멘. 어떤 사람만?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만. 여러분, 이건요, 우리가 한 거에 비해서 너무나 엄청난 것이 주어진 거잖아요. 이게 대박이에요. 이런 게 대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대박 여러분 놓치실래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하는데 오늘 예배 드리는 분들 중에 또 까칠한 분들은 또 이렇게까지 말씀하실 거예요. 아니 목사님, 그건 죽어서 가는 곳이고, 아니 당장 내가 힘든데, 당장 내가 어려운데, 내가 당장 좋고 싶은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최근에 한 친구를 만났어요. 이제 제 나이가 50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친구도 이제 50이 된 거예요. 나름 세상적으로 성공한 친구입니다. 돈도 좀 있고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친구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젊었을 때부터 예수 믿어라, 교회 나가라 해도 지잘났다고 눈 하나 꿈쩍 안 한 친구예요. 그런 친구가 같이 밥을 먹다가 저에게 뜬금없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이 목사, 우리가 벌써 50이 됐다. 이제 산 날보다 살 날이 더 적게 됐는데 그래도 너는 좋겠다. 죽어서 갈 곳이 확실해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야, 왜 예수 믿으면 좋은 줄 아냐? 일단 예수 믿으면 죽어서 천국 가서 좋고, 천국 가기 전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무엇에 소망을 둬야 할지 그것이 확실해서 좋은 거야. 그러니까 빨리 잔말 말고 예수 빨리 믿어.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야, 나는 천국이 있다고 확신하는데 너는 확신하지 못하지. 그래서 못 믿는 거지. 그런데 만일 죽어서 천국이 없다고 해도 나는 손해날 일이 하나도 없어. 전혀 없어. 천국이 분명히 있어도 난 천국 갈 거지만 설상 네가 생각하는 대로 천국이 없을지라도 난 손해날 일이 하나도 없어. 왜냐하면 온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 믿어서 믿음으로 하나 됐지. 말씀대로 살아서 삶의 기준을 가지고 살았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의지할 대상이 있었지. 힘들고 어려운 거 기도하면서 다 풀었지. 소망 가운데 힘있게 살았지. 천국은 분명히 있는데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없다손 치더라도 내 인생 손해날 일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예전부터 제가 예수 믿으라고 해도 그렇게 꿈쩍도 안 하던 그 친구였는데, 저는 그때 그 친구가 눈이 떨리는 것을 제가 봤어요. 조만간 예수 믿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대박이에요. 살아도 대박, 죽어서도 대박인 거예요. 좋은 말 할 때 예수 빨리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 말씀대로 사셔야 돼요. 그게 우리 인생의 진짜 대박이에요. 왜요? 여러분, 예수 믿는 거 믿으면요, 우리가 한 거에 비해 정말 우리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너무나 엄청난 것이 주어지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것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영원히 살 뿐만 아니라 슬픔도 눈물도 아픔도 사망도 고통도 없는 그곳에서, 우리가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그 좋은 곳에서 영원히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는 그곳을 소망하면서 그것을 꿈꾸면서 오늘의 힘있게 분명한 삶의 기준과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힘있게 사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으세요. 예수 그리스도 믿으심을 통해 여러분 인생의 진정한 대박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대박인지 아세요, 여러분? 이것은 확률이 100% 분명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적은 돈으로 로또를 사가지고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다고 해도 그건 대박이 결코 될 수가 없어요. 왜요? 확률이 너무 낮아요. 아니, 814만 5,060분의 1. 여러분, 그게 무슨 확률입니까, 여러분? 그건 도박이지. 그런 도박에 내 인생에 소망을 둡니까? 그런 어리석은 짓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요즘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잖아요.
저는 주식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뭐 주식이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이 주식으로 돈 벌기가 그렇게 호락하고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 딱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반드시 주식으로 돈을 벌어요. 목사가 성도들에게 별걸 다 가르쳐줘요. 여러분, 제가 정말 알려드릴 테니까 그것대로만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돈 버세요. 어떻게 하냐면, 일단 우리나라 대기업 10년이 가도 망하지 않는 주식, 망하지 않는 기업 있잖아요. 그 기업 주식을 많이 사세요. 그리고 수면제를 드세요. 그리고 10년 동안 주무시기만 하세요. 그리고 10년 후에 일어나시면 주식이 많이 올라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건요 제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주식 전문가가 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렇게 안 하고서는 개미들이요 주식으로 돈 못 법니다. 개미들은 단기 차익으로 대박을 못 이뤄요, 여러분. 그렇다면 부동산이요? 부동산 사서 그게 어느 정도 돈으로 올라오려면요, 최소 짧게는 10년, 길게는 30년, 40년, 50년, 100년도 걸려요, 여러분. 요즘 용인 원삼에 SK 들어온다고 난리잖아요. 여러분, 그 땅 여러분들이 지금 산다고, 지금 살 수도 없지만 지금 산다고 해도 그 부동산이요 돈이 되려면요 한 20년은 돼야 돼요. 그때 되면 여러분 다 늙어서 그 돈 쓰지도 못하고 다 천국 가셔야 돼요. 돈은 여러분들이 쓰시고 좋은 일은 여러분 자식들이 다 하는 거예요. 자식들만 땅 부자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자식들에게 좋은 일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노력하지 않는 돈이 그 자식들에게 주어지면 그 자식들, 손자, 손녀들 그 돈으로 나쁜 짓 하고 이상한 짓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가문이 망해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건요, 확률 100%예요. 실패할 일이 없어요. 잘못될 일이 없어요. 저는 목회하면서 예수 안 믿거나 예수 잘못 믿어서 잘못된 사람은 봤어도 예수 믿어서 잘못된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미국은요 기독교 국가잖아요. 그러니까요 미국에서요 유명한 데에 가서 조사를 했어요. 정말 믿음의 가문, 기독교 명문가 가문을 조사를 쫙 해보고, 기독교 명문가가 아니라 돈과 명예와 재벌이 있는 그 돈과 명예가 있는 그 가문을 조사를 쫙 한 거예요. 어떤 가문이 세대를 거듭하면서 잘 되는가. 그런데요, 예수 그리스도 믿은 그 기독교 가문은요 대대손손 하나님 영광 가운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후손들이 많이 많이 배출되는데, 돈과 권력을 가진 가문들은요 결국에는요 마약 중독자, 감옥에 가는 범죄자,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나오는 것을 연구를 통해 발견하는 것을 제가 읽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으면 100% 하나님이 그 인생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중에 몇몇 사람만 선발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고 어떤 사람들은 안 주고 그럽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추첨으로 천국 들어가게 하고 어떤 사람은 떨어진 사람들은 안 들어보내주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영생을 누립니다. 천국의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외가 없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확률 100%인 거예요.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구원받아요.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영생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천국에 가요. 예수 그리스도 믿는 모든 사람은 이 땅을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게 또 문제예요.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 믿는 걸 너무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세상에는 그런 100%가 없거든요. 세상에는 항상 몇 명만, 세상에는 항상 구별된 사람만, 선발된 사람만. 그럼 세상에 그 로또를 한 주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삽니까? 삶도 어려운데 로또 산 사람들은 다 몇 억씩 주면 그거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안 주고 딱 몇 명만 주잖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로또 산 사람 다 1등 상금 주면 로또 회사 망하죠. 나라가 망해요. 왜요? 그렇게 다 줄 만한 능력이 이 세상은 없기 때문인 거예요. 홈쇼핑도 보세요, 여러분. 오늘 이 상품 사시는 분들 몇 분을 선발해가지고 차를 준다, 뭐를 준다. 왜 그래요, 여러분? 미끼예요. 그걸 살게 하는 미끼입니다. 근데 그거 받을 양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속죠. 이거 사면 내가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자기가 될 것 같다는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아서 사는 거예요. 그 회사는요, 다 못 줘요. 그 많은 사람 다 주면 그 회사 망하죠. 그래서 이 세상은요, 그렇게 다 줄 수 있는 능력 있는 회사, 능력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몇 명만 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다 줄 수 있어요. 그 좋은 거, 그 엄청난 거, 그 귀한 거 다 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왜요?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되시거든요. 세상의 회사들처럼, 세상의 사람들처럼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니까 사람들 꼬드겨서 확률도 안 되는데 사람들 거기에 빠지게 만들려고, 그래서 사람들 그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 이 세상의 논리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돈이 필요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모든 것을, 그 좋은 것을, 그 귀한 것을 은혜로, 거저로, 공짜로 모든 사람에게 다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그래요. 아이, 그런 게 세상에 어디 있어. 그래서 못 믿어요. 세상에는 없죠. 우리 하나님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왜 사람들이요, 특별히 그 젊은이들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신천지에 빠지는 줄 아세요, 여러분? 14만 4천만 천국에 간다. 그러니까 14만 4천이 되기 전에 빨리 신천지에 들어와야 된다. 14만 4천이 거의 다 되어간다. 다 차면 못 간다. 마치 홈쇼핑 하던 것처럼. 왜 홈쇼핑 더 팔려고 막 사람 그 호스트들이 막 이러잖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아니면 받을 수 없는 혜택입니다. 마감 다 되어갑니다. 홈쇼핑 쓰는 방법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14만 4천이 다 되니까 이제 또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이제 더 좋은 곳에 가려면 지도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지들끼리 막 계급을 만들어 가지고 단계를 만들고 뭐 시험을 만들고 그래서 막 경쟁을 붙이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는데 통해요. 그게 왜 통하는 줄 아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게 익숙하거든요. 이게 세상의 논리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이 더 이해하기 빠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의 논리를 따르는 분이 아니세요. 성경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다 준대요. 누구든지 준대요. 경쟁할 필요가 없대요. 그러니까 더 못 믿어요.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말도 안 돼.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그 말도 안 되는 일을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그 날이 바로 이 종려주일입니다. 이번 주간 우리 고난주간으로 보내게 될 텐데, 우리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에게 이 좋은 것, 이 엄청난 것, 이 모든 것을 주시기 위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을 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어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죽을 죄인을 위해, 쓸모없는 우리 인간을 위해 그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그 말도 안 되는 일을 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다. 영생을 얻는다. 저 천국에 들어간다. 누구든지 와라. 누구든지 믿어라. 전혀 세상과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확률 100%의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으세요. 이것이 정말 대박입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100% 구원이 주어집니다. 100% 영생을 얻게 됩니다. 100% 천국에 가게 됩니다. 여러분, 100% 이 땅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건 세상에 어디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이 참된 대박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믿음을 통해 여러분 인생에 놀라운 대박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저는요, 이 뉴스를 들었을 때 정말 화가 났어요. 아니, 로또 판매점 때문에 차가 막힌다고, 아니 그것도 용인시에서 2억 원이나 들여서 왜 거기에 도로를 만들어주냐고요. 아니 거기에 사람들이 차가 막힐 정도로 서 있는 것도 목회자로서 화가 날 일인데 거기에 왜 우리가 낸 세금을 왜 쓰냐고요. 그래서 제 마음 가운데 막 불같은 열정이 막 타오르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우리 교회가 처음 이 글로리 센터에 딱 와가지고 코로나 전까지 저 밑으로 내려가는 도로가 예배 시간만 되면 꽉 막혔다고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 아마 코로나 아니었으면 지금 더 막혀 있었을 거예요. 제가 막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더 열심히 해서, 우리 교회가 전도를 더 열심히 해서 우리도 차 엄청 막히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교회 때문에 차 막힌다고 막 민원 들어와가지고 막 뭐라 그러면 제가 시에 찾아가가지고 시장님 만나서 따질 테니까, 아니 쓰레기 같은 로또 때문에 차 막혀도 시 예산 들여서 도로를 넓혀주는데 많은 사람들을 참된 구원으로 이끌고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는 교회 때문에 차가 막히는데 왜 도로를 안 넓혀주냐고, 빨리 도로 넓혀달라고 제가 가서 따질 테니까 우리도 이 앞도로를 좀 막히게 한번 해보자고요. 아멘? 아멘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요 대박을 꿈꿔요. 그런데 헛된 꿈을 꾸고 있어요. 확률도 낮은 것에 자신의 인생의 목을 거기에 매고 있어요. 우리는 그들을 참된 대박으로 이끌어 가야 돼요. 인생의 대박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을 때 우리의 인생의 대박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우리가 정말 한 것이 없는데 엄청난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대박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100% 확률로 우리에게 이 엄청난 것이 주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영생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예외 없이 천국 가고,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이 땅을 소망 가운데 참된 삶의 기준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런 대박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예수 그리스도 믿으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참된 대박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아직도 헛된 대박을 꿈꾸며 그것을 쫓아가는 그 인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참된 인생의 대박을 알려주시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